사람에게. 그러면 앞에 나왔던 기계 위주의 설계 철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이거는 뭐 fitting the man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그죠? To the task 이렇게 해서 사람을 기계에 맞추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영문으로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앞에 나왔던 1번 기계 위주의 설계 철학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성능 위주의 기능 위주의 어떤 철학이었다. 뭐 그렇게 해서 이 인간을 기계에 맞추는 그런 형식이었고, 두 번째 나오는 거는 이제 인간 위주의 설계 철학이라는 거는 사람을 기계에 맞추는 게 아니고 기계를 사람에게 맞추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보면 인간 기계 시스템 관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 기계 시스템 관점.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인간 기계 시스템 관점을 체계적 관점이라고 해요. 체계적 관점. 체계적 관점. 그 밑에다가 하나 적어 두시기 바랍니다. 즉, 이 제일 첫 번째는 기계 위주의 철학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인간 위주의 철학이 있었고, 이제 이게 시대가 발전하면서 이렇게 나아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계에 맞추는 것도 맞지 않고 사람에게 맞추는 것도 맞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절한 시점을 찾는 거죠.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거기에 나오듯이 인간과 기계를 적절히 결합시키는, 그죠? 최적 통합 체계의 설계를 강조하는, 그게 보면 인간기계 시스템 관점이다. 체계 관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네 번째 보면 시스템, 설비, 환경의 창조 과정에서 인생의 가치 기준에 초점을 두어 개인을 중시하는, 즉 이제 이 차원을 떠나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인생의 가치 기준, 특히 우리가 흔히 요즘 얘기하는 웰빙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그죠? 웰빙. 그렇게 해서 뭐 인간의 복지 향상을 기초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 나오는 이 그 설계 철학이라는 거는 첫 번째 기계 위주에서 성능 위주에서 인간 중심, 그리고 체계 중심, 그리고 요즘은 복지 향상, 뭐 이런 식으로 변해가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래의 인간공학 나오는데 뭐 크게 여기에서는 읽어볼 게 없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 인간공학의 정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